네, 안녕하세요. 카몬의 차팀장입니다. 요번에 보여드릴 차량, 현대에서 나온 아반떼 터보 NDCT 모델이거든요. 일단 2.0 N 모델이고요. 일단 외관 한번 먼저 보실게요. 색상은 그레이 색상이고 19인치 휠 지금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 22년식이기 때문에, 그리고 7000km 밖에 안 탔어요. 그래서 뭐 사고나, 그러니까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래서 뭐 지금 외관상이나 내관상 다 보실 때 거의 뭐 신차급으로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드릴게요. 버튼 누르시고, 이건 파워 트렁크는 아니고요. 수동으로 손으로 열었다 닫았다 하시면 됩니다. 트렁크가 생각보다는 제가 볼 때는, 저도 뭐 이 차량 처음 보지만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웬만하면 다 이렇게 차체 자체가 크게 나와서 뭐 스포츠카 용도로 나오긴 했지만 트렁크가 그렇게 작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일단 NCT만의 이 굉음이 나는 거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때마다 소리가 지금 조금씩 틀리다는 거를 느끼긴 하실 거예요. 보시면 스포츠 모드가 소리가 제일 크고, 에코 모드에서 이제 소리가 조금 이제 줄어들고, 노멀에서는 약간 이게 제일 이제 중간축으로 이제 제일 많이 시내 돌아다니시고 할 때 제일 많이 쓰시는 모드니까 이렇게 놓고 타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아반떼 이 모델을 볼 때 옵션 차이가 많이 나실 거예요. Comfort, Convenience, 현대 스마트 센스, NDC 패키지가 들어가는 건데, 이 지금 보시는 모델은 썬루프 빠지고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모리 시트 보이실 거고요. 다른 차량에는 전동 시트조차 없는 차량들이 있으니까 차량 보실 때 옵션상 정확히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될 거예요. 뭐 핸들 리모컨에 보시면 좀 특이한 게 빨간색 NGS라고 보이실 겁니다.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 순간적으로 한 20초 동안 빠르게 나가고 싶다 하실 때 한 번씩 눌러보시면 될 거예요. 순간적인 속도가 빨라지는 버튼입니다. 내비게이션 보이시고, 그리고 보이시는 게 양 통풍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옵션상 이렇게 체크하셔야 될 게 양쪽 통풍 시트가 있나 없나, 그리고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가 있나 없나, 요거랑 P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드라이브 모드, 22년식 지금 아반떼N 가솔린 2.0 터보 N DCT 모델입니다. 2022년 모델이고요. 지금 주행거리는 7,000km 됐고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2.0 모델 지금 현재 지금 나온 시중가로는 3,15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뭐 주행거리가 이제 짧은 거, 하지만 풀옵션에서 썬루프만 빠진 모델에 신차가로 보면은 4천 초반대인데 3,150만 원 지금 나와 있는 거면 1년 만에 거의 이제 뭐 1,000만 원이 뚝 떨어진 가격이니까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사고가 있었으면 모르는데 사고도 없이 7,000km 잘 탄 모델이고요. 한 번 더 강조하자면 옵션 사항 잘 체크해서 차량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보시고 여기 있는 차량도 한번 보러 수원으로 한번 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